주말인 오늘 서울에 있는 탈북민 동생이 새 집으로 이사하는 날입니다. 집들이 겸 다같이 모여 앉아 고향 음식들을 만들어 먹느라 모이기로 했습니다.
나도 힘들어. 어. 야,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살면서 우리 고생시키냐, 야. 에휴.
우리 남편이랑 동행한 곳이라 바리바리 싸들고 동생네 집으로 들어가는데요.
아, 주무신들이 사는구나, 너네.
얼마나 좋은 곳에서 사는지 들어가는 입구부터 우리우리합니다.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이게 처음 오는 사람들은 못 오갔다, 야. 몇 층이라고? 이 층이야?
고생하셨는데 이거 좀 하나씩 주세요.
조금 더 넓은 집으로 이사 오긴 했지만 아직은 이삿짐이 다 들어오지 않은 상태예요.
오케이.
아직 양념 다 안 했어 지금.
아, 어, 아니 지금 삶고 있어?
끓, 끓이는 중이야 지금. 응.
아유, 그냥 괜찮다. 익으면 먹는다.
아니야 언니.
이렇게 더 졸이라, 더 졸이라.
언니 이제 여기다 감자도 넣어야 되고 마지막에 마늘도 넣어야 되고 다 하는데 지금 좀 끓여야 된단 말이야.
음, 음, 음. 잘라요, 쏟아. 엄청 크잖아, 이거 봐. 이거 이만해.
와, 마늘도 맛있어요.
엄청 커.
운영시에 꽃피는 바다에서 구입해온 전복. 깨끗이 씻어서 어떻게 해먹을진 몰라도 일단 전복 오이 무침을 해보려고 합니다. 전복 요리는 많이 접해본 적이 없어서 그냥 삶아서 제일 쉽게 만들 수 있는 오이로 무침을 해보려고 합니다. 전복은 그 자리에서 먹을 수 있는지라 살짝만 데치려고 합니다.
오늘 동생들이랑 농마국수를 눌러 먹으려고요. 냉면에는 육수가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육수는 나만의 방식대로 오이 냉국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간장으로 색을 이쁘게 낸 후 소금이랑 식초, 설탕, 오이, 대파, 마늘, 고춧가루, 통깨를 넣어서 일단 내 입에 맞게 만들어 봅니다. 음, 일단 내 입에는 합격! 한 달 전에 탈북민이 직접 양식하는 전복 양식장에 갔다가 전복을 먹어봤어요. 기가 막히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동생들도 실컷 먹어보려고 오늘 비싼 전복치고 꽤나 많이 샀어요. 썰어놓은 전복과 오이에 고추기름, 식초, 설탕, 청양고추, 대파, 마늘, 소금 갖가지 양념들을 아낌없이 팍팍 넣어서 바락바락 묻혀놓았어요. 모르겠어요. 동생들이 입맛이 어떨는지. 그래도 일단 반찬 준비는 다 해놨으니 농마국수를 반죽해야 되겠죠.
나는 친절하고 못된 자식. 못된 자식. 해록이지 누구겠니?
감자 농마가루에 소금 약간 넣은 후 끓는 물에 익반죽하여 힘이 센 남자들이 익반죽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북에서도 마을마다 국수 분틀 기계가 있는 집이 한두 집은 있었어요. 그래서 농마가루가 생기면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다 같이 눌러 먹던 정말 정이 많았던 추억의 음식입니다. 면발이 매끈매끈하게 반질반질한 농마국수가 잘 나왔습니다. 이것도요, 익반죽 조절이 잘 안되면 끓는 물에 들어가 풀어지거나 또 끊기면서 볼품이 없어지는지라 익반죽부터 정말 잘해야 잘 나오는 냉면이 되거든요. 근데 오늘 정말 잘 나왔어요. 모든 준비가 다 되어 있으니 이제는 국수 국물을 붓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비주얼이 아주 그냥.
매콤 새콤 달짝지근한 시원한 냉면 육수를 냉면에 부으니 제법 먹음직스런 농마국수로 변신했습니다.
그만 먹자.
그 마저 누를 거야 다?
아, 저거 지금 저거 또 세 개, 네 개 해야 돼.
다 누를 거야 마저?
한 번만 하나 하나 그릇 하나 모자라요. 가져와요.
이삿짐이 도착하지 않아 비록 방바닥에 차려놓은 음식들이지만 고향 음식을 직접 만들어서 함께 먹으니 맛이 없으라고 빌어도 맛있는 음식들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요.
어우, 대동강 맥주.
이게 바로 대동강 맥주 두만강 넘어온 거랍니다.
언제 넘어왔는데, 얘 탈북.
한 병에 이거 이만 오천 원씩 샀어요. 예, 그, 그, 보름 전에 탈북한 거.
탈북했어, 얘? 얘, 주 국정원, 구, 국정원 거쳐 나온 거야, 야야?
압록강. 예, 맞아요.
신분조사 된 거야?
예.
자, 맛이 어떤가 뭐, 맛보라 그래.
사 점 오요.
그냥 먹는 것도 찍어야지.
보자.
자,
이 호 이 호 맥주야, 이 호
아.
자, 자, 우리 친척 한번 먹는 거 한번 느낌, 느낌 어때요, 대동강 맥주?
맥주.
어, 이거 맛있어요.
빨리 좀 입으로 입으로 이렇게 해보고. 네, 어때요? 아, 쭉 먹어야지 쭉.
뭐 달달하게 막 맛있는데 이거.
저 남조선 남조선들이 대동강 맛을 아나 한번 먹어보라.
우리나라 거 아니 우리나라 거 어떤 맛 나요? 테라 맛 나, 나요 진짜로?
아니야.
아, 테라보다 더 진한 것 같아 이거.
아, 그래요.
그래?
내가 테라 테라는 맛이 없어서 안 먹거든.
아, 아 그래요?
근데 이거 훨씬 맛있어요.
이거 그건 맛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이거 훨씬
쭉, 쭉 마셔봐.
평양 거가
맛있어요.
테라는 금방지.
마셔봐.
하이트 하이트도 하이트
마셔.
간부들이 먹어보고.
이거 이 호잖아요.
오,
이거 사, 삼 호, 삼 호는 홍맥주인가 그렇게 될 거예요.
오.
되게 부드럽다.
아, 이게 또,
부드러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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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되게 부드러워요.
이게 또 호수가 있구나.
자, 자, 빨리, 자, 자, 자.
아, 근데
한번 그래서 더 먹어?
내가 운전할게.
음, 잘 드시는 분 더 줘야지.
술, 술 반년 만에 먹.
반년 만에 먹어?
예,
와, 이, 이게
맨 거품,
거품 좀 마요, 거품.
거품도.
거품만 있어.
아니, 거품 나는 게 좋아요.
그래?
탄산이 좋다고.
아.
나무 잎소리도 나를 부르는 소리, 시내 물소리도 나를 부르는 소리, 고만년 갈적에 속삭이는 그 소리, 쉬지 말고 가라고, 쉬지 말고 가라고. 누가 누가 나를 부르네 귓속말로 다정히, 쉬지 말고 가라고, 쉬지 말고 가라고.
고향을 떠나온 지 십오 년 세월이 지나 이제는 고향 노래도 다 잊어버릴 만도 하지만 아직도 잊지 않는 것은 고향의 노래와 추억들은 우리를 울리기도 하고 웃게도 해줍니다. 오늘 동생들과 함께 추억의 고향 음식을 먹으며 다시 한번 고향의 노래를 부르니 내 고향 생각이 납니다.